자, 이거 들어왔고요. 아, 요거 업그레이드. 오케이, 오케이. 아, 라포 형 고맙습니다. 라포 형 어서오시고.
라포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도하패스.
잠시만요. 요거 단검이고요, 형들. 혈렙 잠깐만 볼게요. 23렙 혈이네. 이벤트 템이 많네. 아, 쓰레기 끼고 있어가지고 애매하네요. 나머지도 어차피 다 없어질 것들이라서. 어차피 템 빼고 질문하실 것 같아서 템 빼고 할게요. 그냥 몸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몸값 7다인 하나 빼고 알몸이 459, 449, 354에 506이네요. 축 7T에다가 7767, 77이고요. 오른에 669에 8펜 3렉에 3연가 그런 거고, 희귀 2펜타고요. 희귀 2펜타에다가 시그 풀이고요. 이덕일, 무중, 블록 3. 근댐은 489에다가 626, 치명은 235에 더블은 240, 트리플은 85, 무중은 385에다가 수증은 390 왔다 갔다 하죠. 그리고 선 내성 217에 알몸 스펙이에요. 성적은 184. 뭐 끼고 있냐? 안타운인가 보네. 이러면은 이거 껴야겠는데?
내성 몇이죠 이러면? 2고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엘카 2차 3승이고요. 라울 초월 1승, 에르이나 라그라까지 다 있고,
라그라의 맹세를
나의
아파에 12, 16, 20, 2, 4, 2, 8, 3, 2, 3, 6, 40전설 2단 하나에다가 1, 2, 5, 90,
인간의 간 누구에게나 내 힘은 모두를 위해 쓸 거야. 더 이상 필요 없게 된
저의 피는
16, 18, 20, 21개.
나는 너희 실렌의 축복을 내리리라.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2승은 5개고요. 1, 2, 3, 4, 5, 1승도 5개.
당신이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2개 빠지네요. 2개 빠지고 요거 하나 빠지네요.
빛이 너의 어둠을 끝장내 주리라.
아니다. 초월 하나 요거 하나 빠지고
거인의 후예에게
마법은 명확한 답을 내어주. 빛이 너의 어둠을 끝장내 주리라. 진 이 파멜라를 버텨. 이것도 저것도 그림자가
아각 이건 부족을 위
몇십 배로 갚아주겠어.
기사는 군주를 위
아버지를 위해
세상엔 아름다운 옛
내가 믿는 건 순지 저건 침
16개, 17, 18, 19,
어리석
진실을 우리가 있는 곳.
20, 21, 22개,
오래된 사랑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모든 공간은 열려있지.
22개 빠집니다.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이게는 뭐 풀이고요. 안타 3단 바이엄이고 파 3단인데 요거 정령화까지 해놨어요. 사무엘인데 1정이고, 그 다음에 발 3단에 린 2단 8, 12, 16, 17전인, 17전인에 융합 다 돼 있고요. 자기 직전에 방송 켜놓으면은 잠이 온다고. 목소리 좀 졸린 목소리라고 하더, 들으면은 좀 잠 잘 온다고 하더라고. 자장가 방송하라고 하더라. 5개, 6개, 7개, 8개, 8정에다가 11개고요. 희귀 11개. 템컬렉이 67.5입니다. 92, 85, 65에 121개. 영컬이 그래도 120개 넘게 해놨네요. 이벤트는 64에다가 연구가 하나 4개, 연구 4개밖에 안 빠지네.
96.99요. 74, 21, 25전설 24개 이렇게 돼있고, 단검 재밌죠? 각성 풀에다가 여기도 풀이고 12, 11, 11에 2단계 여기도 풀이고요. 네비트 풀이고 마시아 풀이고요. 칼리에까지 풀이고 9, 11, 11 2단계, 999 2단계, 895 1단계, 553이네요. 553. 마스터 55에다가 5 정탄 6은하수고 10에 2단계 637이네요. 6372. 서약은 51에 43이고, 숙련도 석궁 보라색으로 맞춰놨네. 창이 더 좋네요. 쓰고 있는 거 단검보다 창이 더 좋네. 대검도 맞추고 있고. 요거 영스풀의 7전스입니다. 플로 제외한 7전스 계정이고 톡신 스위프트, 이머디 MP2까지 있네요. 오브 뮨 라이롤리에다가 프레이 있고요. 오브 석궁도 영스 풀이고요. 이두는 피닉스의 영스 풀이네요. 서프까지 30개 다 있고요. 36개네요. 그리고 쓰러삼의 앱스러큐, 스턴 레디2, 서프2, 메모리, 마인드 메모리 임페방어네요. 그러면 8개네요.
부적은 5, 6, 7 있고요. 용코가 3790만에 신탁은 1006만, 74, 15개, 단검은 5, 4개네요. 슬롯은 뭐 다 넣어놨고, 평타 데미지 증폭 8, 스킬 저항, 평타 데미지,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방일의 리더기. 템값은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기값 하나밖에 없어서. 7다인 요거를 베이머스의 팀이네. 30만원 잡고요. 점설 제조돼 있어가지고 원래는 25 잡는데 30 잡고, 영웅무기 3개 각인이고, 이 뭐야 이거, 다크셋 각인이네. 각인. 다크셋 각인이고, 에키모스, 불사무, 열정까지 각인이고, 나머지는 이벤트 천다이아까지 있고요. 템 그냥 30 잡으면 될 것 같아. 다른 건 더 없고. 완전 알몸이죠. 이 정도면은. 신화 1차 떴고요. 1차, 2차 번갈아 가면서 떴네. 이렇게 뭐 그냥 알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템값이 무기 하나 있는 거라서 그냥 진짜 찐 알몸이네. 엘카디아 템플릿 67에 7전스 오각불에다가 무건화수 계정. 아우라 도전은 지금 하나 더 만들어야 됩니다. 신화 알몸 계정으로.
300 해가지고 330에 요렇게 가져가실 형도 있어요 혹시? 네, 300 잡고 이렇게 가져가실 분 있어요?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It was programmed to eat you.
혹시 형들 여기서 조금만 더 내고해주면 가져갈 형도 있어요? 관심 있는 형들.
혹시 지금 300 주면 가져갈 사람 있어요? 300에 지금 주면은 그냥 그러니까 몸값이 270인 거죠. 좀 돈 좀 급해가지고 내실은 나쁘지. 지금 벽을 알몸으로 도는 거거든요. 지금 뭐 아무것도 안 켰습니다. 벽 알몸이야, 벽 알몸. 300에는 가져가실 분 형제. 지금 300에 주면은.
330으로 해둘까요? 300으로 해둘까요? 300은 메리트가 있네. 내가 봐서 300은 나갈 것 같긴 한데 보니까. 왜냐면 내실이 괜찮아가지고 300은 메리트가 있어 보여. 얼마로 올려둘까요? 330이랑 300 중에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300 네고 불가로 해둘게요. 네고 아예 안 된다고 해둘게요. 요 괜찮을 것 같아. 네고 아예 안 돼도. 3037번 270 해가지고 300이고요. 네고 불가. 네고 아예 안 합니다. 샘 무기값 330 해가지고 3037로 해둘게요. 이거 네고 아예 불가해요, 형들. 그냥 네고 문의조차 하지 마세요. 그냥 300 한다고 하면은 거래 걸지 마시고 본주형 거로 바로 하면 되니까.